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이야, 오늘은 물 먹은, 물 먹은 국민이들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요것도 이제 이 아래로는 요거를 다 떼야 될까 봐요. 입장을 다 떼줘야 될까 봐요. 요 위에만, 위에만 다져져서 이렇게, 어, 아래는 칠렐레 팔렐레 합니다. 이사 오면서 뭐 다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아우, 이쁘죠? 아, 색깔 들어오는 거 좀 보세요. 와, 피멍, 피멍. 너무 예쁘죠? 어, 여기가 핑크 여왕. 아우, 예쁘죠? 진짜 예뻐요. 여기 피멍 들어오는 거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국민이들, 어, 물 먹은, 물을 잔뜩 먹인 국민이들 한번 살펴봅니다. 어우, 예뻐요, 예뻐요. <laughs> 놀이터는 그저 입만 벌리면 예뻐요, 예뻐요. <laughs> 그쵸? 요거, 요게 뭘까요? 요게, 요게. 어, 이름표가 어디 있을 텐데, 이 아이가, 아, 작년, 벨라도나, 벨라도나가 장, 음, 제가 봄에도 예쁘다고 막, 음, 그랬었죠. 어우, 엄청 단단해졌습니다. 물 먹고, 아, 날파리들이 많아서, 어, 아우, 음, 살구미 임금도, 어, 요거, 요거, 요거 이제 남아갖고 그래도 잘 지내고 있네요. 요 아이들 남았어요. <laughs> 또 냉해로 보내고, 또 뭐 여름에 또 안 좋아서 건강 상태 안 좋아서 보내고, 요거는, 어, 입고를 하면, 어, 민금이, 살구미 임금이 안 나와요. 살구미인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입고도 <laughs> 잘 안 한답니다. 그리고 요것도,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으로 돌아서, 돌아서서 이렇게 있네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어, 아레나스, 아, 바, 이 아이가 아레나스가 아니고 벨타나, 벨타나. 벨타, 어머, 어떡해. <laughs> 어떡해요. 이거 하엽된다고, 하엽된다고 이렇게 뚝 잡아 당겼는데 이렇게 뚝 부러졌어요. 어머, 어떡해요. 미운, 미운 아이가 됐어요. 미운 아이가. 여기가 하나가 또 쏙 빠져버렸네요. 떨어져 갖고. 아이, 진짜. 이렇게 하고 있던 건데, 아, 이렇게 예뻤었던 건데, 어떡해요. 여기서 아가가 좀 하나 나와서 고기를, 아, 조금 모아 모아, 아, 조금 보고 모아 모아 심기를 한번 해야 될까 봐요. 너무 칠렐레 팔렐레 하죠? 어, 조금 큰 분에다가 모아 심기를 조금 해야 될까 봐요. 근데 분갈이를 자주 하면 놀이터처럼 물이 빨리 안 든대요. 그래서 놀이터가 조금, 어, 분갈이를 조금 조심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또 저런 꼴은 못 봐요. 놀이터가 너무 칠렐레 팔렐레 하는 꼴은 못, 보, 못 보잖아요. 또 요거는 석연화 금. 아, 물이 살포시 이제 들어오려고 합니다. 이 아이도 여름에 고생을 많이 했죠. 어, 그리고 이 아이는, 아, 조안 다니엘, 조안 다니엘이, 옥상에서 키가 아주 키만 마냥마냥 컸습니다. 살포시 이제 물이 살짝 라인을 그렸죠. 그리고 얼큰이 온슬로우가 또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 <laughs> 요거, 요거는 그냥 옆에다 놨다가, 옆에다 놨다가 조금 살짝 말린 다음에 심어줘야 되겠어요. 제가 또 저기다 갖다 놓으면 또 이름을 잊어버려요. 여기 아이 옆에다가 놨다가 이제 내일은 어, 또 오면은, 아, 원종 프리티 예쁘죠? 요것도 지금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놀이터가 못하고 있어요. 어, 또 요거, 요거, 요거 분갈이 하면 지금 여기가 앞이거든요. 여기가 앞인데 요렇게 쓰러져 갖고 여기가 앞이에요. 이렇게 앞을 보고 제가 심었는데 요걸 분갈이 해주고 싶은데 요렇게 놔야 될까 봐요. 또 요거 분갈이 하면 나달나달 떨어질 것 같아서 엄청 땅땅하고 지금 건강하거든요. 그래서 못 해주고 있어요. 요것도, 요거는, 음, 뭘까요? 문페리어? 맞나요? 아니네. 에, 에그린원. 에그린원인데요. 엄청 여름에 이렇게 못난이가 됐어요. 화상도 있고. 근데 지금 엄청 단단해졌어요. 이 아이는 또 왜 달랑달랑 할까요? 어, 요거 소인지 복령금 예뻐졌죠. 이제 예뻐진 게, 어, 나 이제 잘 건강히 잘하고 있어요 하고 이제 보여줘요. 이제 왜냐면 푸릇푸릇하기도 하고 빨긋빨긋하기도 하고 저 건강합니다 하고 보여주죠. 어우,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아, 진작 이렇게 키웠어야 되는데 놀이터가 잘 키우다가 한번 냉해를 입으니까 그 뒤로부터 또 잘 안 되더라고요. 요거는 희성, 희성을 제가 다 정리했는데요. 요 아이는 그냥 놔뒀습니다. 요 아이는 그냥 놔뒀고, 왜냐면 희성 제가 자꾸 정리를 하니까 물든 거를 못 봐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훤하더라도 물든 걸 좀 보고 물든 걸 좀 보려고, 어, 정리를 안 했습니다. 요 제스타, 제스타도 있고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어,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이 요렇게 예쁘게, 아우, 예쁘죠. 정말 예뻐요. 요거는 춥스, 춥스는 여전히 푸릇푸릇하고요. 어제 물 주면서 막 마사가, 마사를 제가 지금 화분 정리를 하면서, 어, 전부, 어, 빗자루가 아니고 솔? 어, 솔로 여기를 다 쓸고 이렇게 정리를 했거든요. 그런데 어, 어제 물을 한번 줬더니 또, 어, 물을 한번 주니 그냥 똑같아졌네요. 정리를 해놔 마나. 음, 요거는 뭘까요? 요거는, 요거는 이름표가 없네요. 어, 샤, 샤, 아, 여기에 있어요. 이름표가 여기 안에. 샤물렌시스, 샤물렌시스. 아우, 멋있죠? 어, 요거 진짜 멋있습니다. 물이 살포시 들어오고 있고요. 요거는 실루엣, 얼큰이 실루엣 놀이터네. 그리고 요거, 어, 놀이터네. 놀이터가 지금 한 몇 년 전에 모란장 가가지고 요 모닝듀를, 어, 네 개인가? 어, 사가지고 하나분에다가 아주 요만한 거를 하나분에다 네 개를 심었다가 또 바람에 날아가서, 어, 태풍 바람에 날라, 강한 바람에 날아가서 하나가 떨어져서 또 고생을 하고 고생을 하고 한 게 얼큰이가 두 개가 있어요. 얼큰이도 두 개 있고 저기 또 어, 놀이터가 또 이제 적심한 아이가 또 하나 있고 엄청 딱딱합니다. 지금 물 잔뜩 먹고, 어, 요 아이도 이제, 어, 시설성도 조금, 어, 이번에 물을 워낙 많이 줘서 그런지 조금 딱딱해졌네요. 아유, 맨, 매일 말랑말랑해요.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옥상에서 너무 웃자라서 엘로우 멜로우인데요. 놀이터가 전부 그냥 적심을 싹둑싹둑 했더니 지금도 칠렐레 팔렐레 합니다. 근데 여기 요 아이들이 조금 크면, 크면 잘라서 적심을 해서 이제 예쁜 모습으로 좀 키우려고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얘, 얘들이 뭐죠? 티피, 티피. 이 아이도 티피고요. 이 아이도 티피. 요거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일 거예요. 어, 어메이징 그레이스 맞고요. 요거는 또, 어, 화이트 미니마 복륜금. 화이트 미니마 복륜금 귀엽죠? 아우, 귀여워요. 음, 그리고 놀이터가 이제는, 이제는 이제 백, 저기 집시가 뭔지, 이제 연봉이 뭔지 알 것 같다고 했잖아요. 연봉. 연봉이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요. 요건 집시, 집시고요. 또 요거 실루에 하나 다시, 다시 분갈이 했는데, 오, 자리를 잡았어요. 많이 안 흔들리네요. 조금 살짝. 음, 요것도 어메이징 그레이스인데 여기만 지금 다 젖이고 있어요. 요거는 어게인다육에서 온 실루엣. 예쁘죠? 와, 예쁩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는 뭘까요? 요 아이는 얼큰이 선세이션. 선세이션인데 아직 다 젖이진 않고요. 아가예요. 아가. 아가. 요거는 또, 아유, 요게 이름표가 어디로 갔을까요? 요 아이는 자꾸 왜 이상하게 무너져 갖고, 어, 서든벨이 잎장이 나달나달 떨어져 갖고 이제 잇꽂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요 아이는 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잘 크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되네요, 갑자기. 그리고 요거는 뭘까요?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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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이렇게 놀이터가 이래요. 가끔 한 번씩 천대전송 철화, 천대전송 철화가 이렇게 멋지게 엮였어요. 멋있죠? 어, 그리고 아랑, 아랑 이름표 매일 바꿔준다고 볼 때마다 <laughs> 아랑 아직 이름표 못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아방가르드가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핑크 핑크 핑크, 어우 예쁘죠? 핑크 핑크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핑크. 이건 일본 백봉, 일본 백봉이고요. 여기 보면 온슬로우 금, 온슬로우 금요. 큰 분에 조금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조금 아이가 크, 크지 않나 싶어요. 아, 요거는 여전히 이 모습 여기에서 요게 뭐냐면요, 어, 수잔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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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잔나? 어, 수잔나에인가, 수잔나인가, 수잔나에 같은데, 아우, 헷갈려요. 그리고 요건 집시, 집시, 어, 집시 맞죠? 네, 집시 맞습니다. 얼큰이 집시. 귀엽죠? 얼큰이 집시고요. 또 요거는 집시 옛날부터 키웠던, 놀이터가 옛날 예적부터 키웠던 <laughs> 어, 그 아이고요. 또 이쪽으로 살짝 돌아서, 어, 청어 아주 물을 흠뻑 먹였더니 아주 진짜 땅땅하네요. 땅땅해. 그냥 아주 어우, 포도 같아요. 포도. <laughs> 진짜 땅땅해요. 오래된, 어, 놀이터의 치설, 아니, 청옥이죠. 그리고 요 아이는 다시 제, 어, 제 흙갈이, 어, 분갈이는 아니고요. 분은 그대로 해줬고요. 흙갈이 여기, 어, 제가 잎장들 막 던져놓은 잎장들 다 뽑아서 다시 이제 심어주고, 여기는 이제 큰 아이들만, 큰 아이들만 이렇게 다시 심어줬더니 멋있네요. 용월. 그리고 요거는, 어, 체리 환타지아. 체리 환타지아가 아주 올봄에, 어, 상토, 상토 많은, 어, 봉, 상, 상토 많은 배합토에 제가 분갈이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생, 안 커요. 너무 안 커가지고 그러더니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칠렐레 팔렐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 다져지면 예쁘겠죠. 아이고, 마블금이 이렇습니다. 마블금이 왜 이렇게 많이 컸을까요? 아주 떡판 떡판. 그래서 조금 더 큰 화분에다가 해줘야 되나, 아니면 여기서 다지, 여기서 다지는 게 맞겠죠. 요것도 작은 화분이 아니거든요. 어, 여기서 다져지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음, 베라하긴스. 아우, 귀엽죠. 베라하긴스가 요렇게 귀엽습니다. 떨어지면 여기다 올려놓고, 떨어지면 여기다 올려놓고 해서 이렇게 한 화분이 또 되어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물도 안 들고 새파랗네요. 이 아이가 뭘까요? 이 아이가 온 지 꽤 됐는데 크리스탈 이십삼 년도에, 아, 이십삼 년도에 온 아이들은, 이십삼 년도에 분갈이한 아이들은 전부 놀이터가, 어, 상토를 조금 넣는 바람에 아이들이 빨리 못 크고, 요거는 패러독스인데요. 지금, 어, 분갈이를 올해 해줄까 말까 하다가 요, 요런 수형이거든요. 예쁘잖아요. 근데 요 또 건드리면 요, 요런 수형이 안 될 것 같아서 이게 한번 군생이거든요. 꽤 오래 키웠어요. 한 삼, 사 년? 음, 삼, 사 년 키웠는데 또 요런 몸을 못, 못 볼 것 같아서 여기다 그냥 잎은 던져 놓습니다. 그냥 <laughs> 잎들은, 떨어진 잎들은 여기다 그냥 던져 놓으면 잎꽂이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예쁘게, 예쁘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음, 물 먹은 아이들을 지금 살펴봤더니요, 물은 다 말랐어요. 보시면 거의 말랐고, 이렇게 이제 온폭 파인 아이들 가끔 하나씩 물이 덜 말랐고요. 이제 오늘 밤에, 오늘 바, 어, 또 밤에 어, 이제 환풍기 바람에, 음, 오늘 지나면 또 환풍기 바람에 이제 아이들이 물이 다 마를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어, 물 먹은, 물을 몽땅 먹은, 어, 국민이들 살펴보았습니다. 와, 예뻐요, 예뻐요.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합식이들도 잘 있고요. 음, 청, 청성미인도 잘 있고, 어, 이렇게 아이들이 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금요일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